안녕하세요. 연승티비의 연생입니다. 오늘 접어볼 것은 벚꽃입니다. 색깔은 핑크색인데 다른 색깔로 해도 괜찮습니다. 준비물은 색종이와 연필과 가위가 필요합니다. 일단 처음, 첫 번째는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주세요. 다 접었으면 이 꼭지점을 위로 올려서 접어 다 됐어요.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다 만들어졌어요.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 만나요. 안녕.
안녕하세요. 진영티비입니다. 오늘은 레고 창작을 해볼 건데요. 일단 필요한 준비물은 여러 가지 레고가 필요합니다. 레고 창작에는 일단 뼈대를 만들어야 되겠죠? 일단은 요, 요 블럭 두 개와 요 블럭 두 개를 준비해주세요. 조금 더 잘 만들고 싶으신다면 여기서 개조를 하셔도 괜찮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안녕히 계세요.